그리고 나서 제가 하나씩 어차피 플라스틱 소리 같으니까는 이런 것들을 유격이 있는가 다 이제 만져본 거죠. 다 이제 만져봐 가지고 어, 유격이 어디서 나나 했는데 어디서 나냐고 하면 여기서 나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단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어, 지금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을 제가 어, 구매해서 타면서 어, 계속적으로 어, 리뷰들을 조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주로 이제 어떤 발생하는 문제점에 대해 가지고 좀 올려드리고, 어, 지브이 칠십을 타시는 분들이 좀 보면서, 어, 같이 공유를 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가 해결 못한 거를 갖다가 좀 팁을 주시면은 좋겠다 싶어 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이 핸들에서, 어, 잡음이 난다. 일단 뭐 핸들에서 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인 거예요. 뭐 어디서 올라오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 핸들에서 잡음을 난 지가 뭐 십일월 정도? 그냥 날, 그 날씨가 기온이 좀 떨어지면서 이렇게 나더라고요. 소리는 이제 가만 서 있을 때는 안 나는데 운행할 때 뭐 틱틱 틱 틱틱 뭐 이런 소리가 나요. 뭐 요거는 제가 영상으로 좀 더 좀 소리를 크게 해가지고 좀 첨부를 해볼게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좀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어떤 소리냐고 하면은 한번 들어보시죠. 핸들에서 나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그런 소리가 났는데, 어, 이걸 갖다가 고치기 위해 가지고, 어, 제가, 어, 서비스 센터에 좀 갔죠. 서비스 센터에 갔는데, 아, 못 잡으시더라고요. 그냥 뭐 제 느낌은 그런 거예요. 그냥, 음, 이거 못 잡으니, 어, 한번 시승을 하셔가지고, 엔지니어 분이 시승을 하셔가지고 돌면서, 아, 이게 잡음이 난다라는 거는 인정을 하는데, 이걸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건지, 아니면 핸들을 타고 올라오는 건지, 아니면은 뭐 요 밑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건지, 뭐 운행에는 지장이 없으니까는 일단은 우리 쪽에서는 할 수 없다. 그래서 하이테크 센터를 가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이테크, 하이테크 센터가 뭐냐 물어보니까는 현대에서 직접 운영하는, 현대차에 직접 운영하는 이제 어, 정비소인 거죠. 그래서 예전에 뭐 옛날에는 이게 뭐 현대 서비스 센터라고 해서 뭐 동부에 하나 있고 남부에 하나 있고 뭐 이렇게 크게 크게 해가지고 있는 센터가 있었어요. 현대에서 직접 운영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블루핸즈는 뭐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그냥 대리점이에요. 그냥 과거에 카센터 하시는 분들이 이걸 마크를 블루핸즈를 달고 현대차를 이제 이렇게 수리하는 대리점 계약을 맺고 하는 그런 형식인 거죠. 그래서 드는 생각은 뭐냐고 하면은, 아, 이렇게 사실 뭐 이런 잡음 같은 거 잡는 데는 그분도 이야기하셨지만 이게 핸들에서 올라오는 건지 바닥에서 올라오는 건지 트렁크에서 올라오는 건지 문짝에서 올라오는 건지 뒷트렁크에서 올라와 가지고 이게 돌아 가지고 어떤 연결된 그게 돌아 가지고 이 소리가 이쪽에서 들릴 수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시간은 굉장히 걸리는데 어, 수리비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돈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는 대리점에서는 어, 이거를 어, 취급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하이테크 센터를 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는 예전에 제가 그랜저 티지를 탈 때 그때도 이 바닥 쪽에서 이 소음이 났었거든요. 어, 탈, 타고 나서 이렇게 소음이 났었는데 이걸 블루핸즈를 몇 군데를 이렇게 돌아다녀 봤는데 못 잡으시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타보고 돌아보고 나네. 그리고 잠시 이게 뭐 이렇게 하더만 아 이건 못하겠다, 딴 데 가봐라 이렇게 해서 몇 군데를 돌아다녔었거든요. 그걸 못 잡았는데 결국에는 제가 잡았어요. <laughs> 결국 답답한 놈이 이제 우물을 판다고 제가 그때 이래저래 다 이렇게 만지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니까는 이, 이, 이 안전벨트 요게 어 차가 오래되다 보니 차가 좀 되다 보니까는 저 밑에서 이제 녹이 좀 발생을 하고 거기서 이제 유격이 좀 발생을 하면서 그게 차량을 움직이면은 어 의자에서 소리가 나는 것처럼 들렸지만은 결국에는 요 요 이제 핸, 그 안전벨트에서 욕에서 이제 어 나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잡아가지고 그걸 수리해가지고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는 이 블루핸즈라는 곳이 대리점이기 때문에 뭐 채산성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들이고 이런 잡음, 사, 사소한 잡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잡지를 못하는 것, 잡, 잡지를 못하는 것보다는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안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뭐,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는. 그래서 이제 하이테크 센터라고, 하이테크 센터를 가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하이테크 센터를 또 예약을 하려고 했더니 요즘에 예약제더라고요. 풀로 다 차 있어요. 그리고 두 달 정도의 어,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예약을 잡았는데 두 달까지, 두 달 이상은 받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콜센터에 전화하니까는 다음날 아침에 전화해가지고 두 달이 끝나는 다음날, 그러니까 이제 하루가 지났으니까 그 다음날은 예약이 될 거 아니에요. 그날을 빨리 잡으시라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맨날 까먹고 있어가지고 어, 못 잡고 있는데, 최근에 제가 어, 이 소음을 어, 어디서 나는지 알았습니다. <laughs> 결국에는 뭐 제가 해결했는데, 이게 플라스틱에서 틱틱 소리가 나는 건데, 처음에는 저는 이제 핸들 부분이 이게 이렇게 이제 전동 핸들 부분에서 요 밑에 보시면은 저 가죽 부분이 있거든요. 이 가죽 부분이 어, 겨울이 되면 좀 딱딱해지면서 이게 부딪히는 소리가 아닐까, 뭐 갈라지는 소리가 아닐까 그랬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어, 실제적으로는 만져봐도 아니더라고요. 상당히 부드럽더라고요. 요즘에 가죽들은 좋은가 봐요. 이거 아마 인조 가죽일 건데. 그리고 나서 제가 하나씩 어차피 플라스틱 소리 같으니까는 이런 것들을 유격이 있는가 다 이제 만져본 거죠. 다 이제 만져봐 가지고 어, 유격이 어디서 나나 했는데, 어디서 나냐고 하면 여기서 나더라고요. 요 밑에, 요 밑에. 여기서 들어보시면은 이 다른 데는 지금 유격이 없거든요. 유격이 없는데 요 끝에가 지금 유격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운행을 안 하면 소리가 안 났고, 운행을 하면은 이게 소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뭐랄까 부품이 불량이거나 어 아무튼 뭐 겨울이 되면서 이게 좀 수축이 되거나 플라스틱도 약간 수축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약간 안 맞으면서 요런 이제 소리가 나는 거죠. 요런 소리. 그 운행을 하면서 요 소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 부분이 지금 유격이 벌어지면서 지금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뭐, 뭐 결론적으로는 또 뭐 제가 또 해결한 거죠. 야, 참. 아무튼 뭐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을 어, 타시는 분들 중에서 겨울이 돼가지고 어, 잡소리가 뭐 틱틱 틱 하는 뭐 이런 플라스틱 튀는 소리, 그런 소리가 나거든요. 그런 소리가 나면은 어, 요런 이제 이게 뭐라고 해야 돼? 하이그로시라고 해야 되나요? 요 소재가 조금 뭐 뭐랄까 좀 수축 같은 걸 많이 하나? 뭐 그런 생각은 좀 들거든요.
아니면 이 자체가 좀 불량이거나 뭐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요런 이제 플라스틱 부분 있잖아요. 요런 부분들을 요렇게 만져보시면은 어, 유격이 있으면은 어, 그 뭐랄까 이 만지면은 이 유격 때문에 틱틱 소리가 나거든요. 뭐 요런 것들을 한번 만져보시면은 어, 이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 저도 우려를 했었거든요. 이 약간의 뭐 소리 때문에, 잡음 때문에 뭐 블루핸즈 갔을 때는 이 핸들에서 올라오는 소리라고 하면은 핸들을 다 뜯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아시잖아요. 뭐 차도 한번 조립해 놓고 또 뜯어 가지고 계속 뭐 뜯고 붙이고 이렇게 하면은 참 안 가지거든요. 그래서 뭐 뜯는 거를 좀 우려를 좀 했었는데, 아무튼 뭐 요 부분에서 나는 거를 제가 발견했으니까는 이제 블루핸즈 가가지고 요게 소리 나니까는 이거 뭐 수리를 좀 해달라, 아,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근데 무상 수리가 될까요? 유상 수리를 해야 되나? 유상 수리인지. 아무튼 이게 차를 타면서 음악을 틀면 모르지만 음악을 안 틀었을 때 되게 거슬리는 소리였어요. 그래서 아무튼 뭐 요 부분에서 나는 거를 잡았고, 제가 요 부분을 잡고 요렇게 운행을 하면은 소리가 안 나거든요. 결국 요 부분에서 난다라는 거죠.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잡았습니다. 아무튼 뭐 GV70 아니면 뭐 현대차 타시는 분들 중에서 어 이렇게 약간의 잡음이 난다라고 하면 저같이 어 플라스틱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연결된 부분들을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은 어, 유격이 벌어져 있다고 하면은 그곳에서 난다. 이렇게 해가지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어, 해결을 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혹시나 뭐, 어, 저 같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뭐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은 다른 분들한테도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